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오늘 사월 팔일자 여러분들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대세 상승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만큼 앞으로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어디까지 가져가셔야 될지, 어떤 재료들이 남아있는지 많이들 질문을 해주셨기 때문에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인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지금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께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반등한 이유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인적 분할을 통해서 자회사에 대한 가치가 부각될 거라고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인적 분할이 진행되게 된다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유하고 있는 자회사, 특히 기사 내용 보시게 된다면 여기 한화비전과 한화정밀기계 이 두 회사에 대해서 앞으로 가치가 부각될 수 있기 때문에 주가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차세대 발사체 산업의 협상자에 선정이 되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이 투자를 받으면서 주가가 반등할 만한 재료가 확실히 있는 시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쉽게 말해서 지금 상승 자체가 대세 상승에 대한 초입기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앞으로 충분히 여러분들이 목표가를 높게 홀딩하면서 아직까지 고점에 매수하신 분들도 주가가 눌려주었을 때 매수 평단가 낮춰가면서 충분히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셔야 될 게 목표가도 중요하지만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셔야 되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월달 사우디 방산 관련 재료와 함께 주가 반등해주는 시점 전 고점을 뚫어주었기 때문에 주가가 눌릴 때 저희가 십사만 오천 원에 매수를 이미 해서 아직까지 목표가를 이십오만 원까지 보면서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제가 여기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핵심 스윙 종목 십사만 오천 원 이하의 매수해서 목표가를 이십오만 원까지 이야기 드렸고요. 제가 보내드린 시간 보시게 된다면 이월 십오일 장 전에 이백이십칠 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현재 아직 목표가인 이십오만 원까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전량 홀딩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일같이 제가 여러분들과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여덟 시 반부터 이 재료에 대해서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장 종료 이후부터 오늘까지 어떤 재료들이 나왔고 지금 이렇게 주가가 눌리는 게 이제 상승의 끝인지 아니면 수급이 단순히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에 대한 차익 실현 매물인 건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 혼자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제가 바로 보내드릴 거고요. 실제로 이백 분이 넘는 실제 주주님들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과 소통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언제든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드린다는 거죠. 이뿐만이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해서 앞으로 이 분기까지 주요 매출 일정뿐만 아니라 핵심 계약 일정들 실시간으로 관계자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인적 분할에 대한 내용에 대해서도 모두 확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을 토대로 사월 달에 터질 주요 공시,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체크를 해두었고요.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별로 세력들의 물량에 대한 추정치가 있습니다. 이 추정치를 확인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각기 다른 증권사 통해서 모두 취합해서 평균을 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주가 반등하면서 들어왔던 이 물량들에 대한 이탈이 아직까지 없다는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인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 현 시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대한 대응 방법 미리 정리를 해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 제가 이 보고서에 대해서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이 재료와 수급에 대한 확인 미리 해보시고요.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대응 방법을 일단 현 시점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 미리 확인을 하시라는 겁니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간략하게나마 대응 방법에 대해서 미리 알아두시고 대응을 하시면 확실히 마음 편히 대응이 되실 거고요. 이 보고서를 읽고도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게 있으시다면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함께 보유하고 계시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주주님들께도 알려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차 목표가를 여러분들이 현 시점 이십오만 원까지 잡고 가실 수 있지만 이 이십오만 원 도달 이후 앞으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제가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도 전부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 한화에어로스페이스 보유하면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가 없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지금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오늘도 보시게 된다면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흥아해운과 에프엔에스테크 이렇게 두 종목 제가 사월 팔일자 오늘 장 전 여덟 시 오십오 분에 이백육십이 분에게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에프엔에스테크 마찬가지로 갭을 크게 띄우면서 주가 반등해 주었지만 오늘 주가 상한가까지 들어갔다가 눌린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충분히 십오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만큼 여유있게 가져왔던 종목이고요. 흥아해운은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 해운 운임비 상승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시점, 오늘도 저희가 매수를 저점에서 했기 때문에 장중에 이십 퍼센트 넘게 수익을 낼 수 있을 구간이 있었다는 게 눈으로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히 수급이 들어오고 재료가 있는 종목에 대해서 단순히 알려만 드리고 끝이 아니고 제가 말씀드렸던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통해서 아홉 시부터는 이 단타 종목들 타점 잡아가는 부분 제가 끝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단타 매매 하시는데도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이 단타 종목으로 단순히 수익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 매매하기가 조금 어렵다, 본업 때문에 단타 대응이 조금 어렵다고 이야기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마찬가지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재료 분석 확실하게 끝낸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종목, 이번 올해 들어 세력들의 매집 추정치가 올해 최대 물량을 매집하고 있다는 부분 확인을 했고요. 자회사를 통해서 이조대에 달하는 초대형 아이피오를 준비하고 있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자동차 부품주로서 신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상당히 높아져 있는데 재무제표를 보시게 된다면 유보율 자체가 만 삼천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렇게 확보한 현금을 토대로 신사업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가 이루어질 수 있는 종목이고요. 현재 매출액 증가율 역시 작년 대비 이백 퍼센트 넘게 성장한 기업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차트 주가 바닥에서부터 올라오고 있는 가운데 눌림 구간 형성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안전하게 여유있게 매수를 할 수 있는 종목, 본격적으로 이번 사월 말부터 오월까지 기사 나오기 시작한다면 적어도 이 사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종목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실 수 있게 제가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단타 종목 혹은 스윙 종목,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아니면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단타 혹은 스윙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함께 문자 보낼 때 적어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실제로 이렇게 확실히 모멘텀이 있는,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해보시면서 실제 계좌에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 스윙 종목도 단순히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 수익을 어떻게 내드렸는지 지금 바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박영재 제 이름이 등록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제 보내드렸는지도 삼월 사일 가장 최근에 제가 알려드렸던 이 에이치엘비 제약 매수가 이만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사만 원까지 보고 갔던 종목이고요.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삼월 사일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난 이후에 보시게 된다면 이 삼 일 동안 충분히 이만 원 이하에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여유 있게 있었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매수한 이후 제가 알려드렸던 목표가인 사만 원까지 도달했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한 이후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을 하고 있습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고 아직까지 재료 소멸이 아닌 시점이기 때문에 나머지 물량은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제가 끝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제가 이월 이십육일에 알려드렸던 이 엑시콘 매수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 목표가는 삼만 원까지 가지고 갔던 종목입니다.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이 시간도 확인되실 거고요. 이백삼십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보내드렸죠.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제가 알려드렸던 이월 이십육일 이후에 여유있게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가 만 칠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했기 때문에 목표가 삼만 원까지 도달 이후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만약에 깨지더라도, 주가가 빠지더라도 이 이만 이천오백 원 위에서는 반등해줄 거라고 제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목표가인 삼만 원에서 오십 퍼센트 물량을 매도하고 나머지 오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말해드린 것처럼 이 지지를 받을 가능성이 가장 높은 구간이 깨어지지만 않는다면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홀딩하면서 추가적인 수익 노려본다고 이야기 드렸고요. 오늘 드디어 이렇게 신고가 갱신해주면서 주가 반등해주고 있는 모습 확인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던 이 한국 비엔씨 이월 십육일에 제가 장 전에 이백이십구 분에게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사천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팔천 원까지 목표가 보고 간다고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되더라도 제가 알려드린 이월 십육일 이후에 사천 원 이하의 여유있게 매수가 가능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팔천 원까지 도달한 이후 오십 퍼센트 물량은 역시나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이 재료 소멸되지 않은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더라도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있는 시점인 만큼 이 육천오백 원 지지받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이 육천오백 원까지는 기다려보면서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 제가 대응해 드린다고 이야기 드렸죠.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확실히 매도가 마무리될 때까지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심에 있어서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고요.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셨다거나 내가 사기만 하면 떨어지고 내가 팔기만 하면 올라간다 느끼셨던 분들, 지금부터 혼자 고민하실 필요 너무 없습니다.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박 팀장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렇게 다 챙겨드릴 거고요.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여덟 시 반부터 함께 소통하면서 이야기 드릴 겁니다. 제가 매매하면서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노하우들, 기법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알려드리는 종목들과 기법들 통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꼭 놓치지 않고 배워가시길 바라겠습니다.